아니 오 분 만에 끝난다니까 진짜?
저요?
보시면 끝났어요 벌써.
이뻐요.
이거요? 아, 아까 불안하셨는데.
나오세요. 아니 너무 빨리 나오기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게 잘 산 것 같아.
그죠? 자국도 없어요.
응.
네, 자국도 없죠. 자국이 많아서 좀 싫었대.
음.
네, 안녕하세요. 원장 임주입니다. 오늘은 그 뿌리 아이롱 펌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부러 그 염색도 안 하고 기다리셨대요. 염색을 하셔가지고 손상이 좀 있는 상태니까 펌제는 탄성 펌제로 해가지고 먼저 도포를 하겠습니다. 제가 볼륨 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데가 이 옆보다는 이렇게 흘러가는 이 앞쪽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서 앞머리부터 바르는데 저는 좀 빠르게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잡아서 하고, 이렇게 놔두면은 약제에 의해서 다운되니까, 다운되면 볼륨이 잘 안 살 수 있으니까 잡아서 이런 이제 찍찍이 있잖아요. 이거 하나 이렇게 받쳐주시고, 여기서도 좀 더 넣으면 좋으니까 좀 더 편하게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위에서 발라서 약제 이렇게 바르고 십 분 뒤에 체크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 분 만에 끝난다니까 진짜?
저요?
네.
자, 유튜브 영상 최초로
이쁘게
시간 제작.
시간 재겠습니다.
네.
<laughs>
진짜 오 분인지.
스톱워치 할게요, 제가.
네.
지금 벌써 십육 초 지났습니다.
괜히 너무 빨리 하려고 할 것
빠빠빠빠빠빠
<laughs> 막 이렇게 빨리
같아. 안 돼, 안 돼.
빠빠빠빠빠.
막 움직여야 되는 거지, 막.
자, 네.
자, 시작했어요.
아, 잊지 마세요.
이건 빼주세요. <laughs>
열 오르는데 오 분. <laughs>
자, 백오십오 도로 시작하고요. 앞머리 내리는 스타일이니까 앞머리 잡아가지고 검지 사용해가지고요. 잡고요. 반 돌리고 열주면 네, 끝났어요 벌써. 내리고 대고 잡고 돌리고 하나 둘 셋 하고 네, 끝났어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끝내거든요. 물기가 좀 날아가면 됩니다. 물기만 또 대고 반 돌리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됐고요. 네, 반 돌리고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일자로 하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돌잖아요. 이렇게 도니까 내 몸도 돌아서 맞추고, 들어갈 때 각도 높이시고 열 대고 닫고, 그 다음에 반 돌리고 찍으면, 네. 볼륨이 되게 없는 머리 같진 않은데 어때요?
없어요.
아, 볼륨 없어요? 그럼 아까 머리는 드라이로 살린 거예요?
음, 네.
뭘로 살려요?
드라이로.
아, 드라이로 혼자? 셀프?
네.
어, 드라이 잘하네.
뿌리 살리는 건 여자들은 다.
아, 그런가? 못하는 사람 많더라고. 그래서 이걸 많이 하더라고요. 오기 전에 여자 고객님 머리를 해드렸는데 이거를 절대 안 한다고 해가지고 설득을 해가지고 했는데, 이유는 이제 비싸서 비싸서 안 했는데 한 팔월 달에 했거든? 근데 요번에 왔어요. 머리를 저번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잘라서 그렇게 만들어 달라는 거야. 근데 머리가 워낙 죽는 분이라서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니까.
음.
왜 그러냐니까 뿌리펌을 사시는 게 좋다. 세 달에 한 번 하는 게 딱 좋다. 딱 세 달에 한 번씩 와서 하셔라 이랬는데 머리를 잘 자르고 마무리를 했어. 근데 카운터에서 머리가 <laughs> 저번처럼 안 되냐고 그래서 다시 한번 뿌리펌을 하시고, 아 그러냐고, 뿌리펌 때문이냐고 해서 처음에는 낯설하고 이러신 분도 많은데 하고 나면은 단가도 올라갈 수 있고 고객 만족도 꽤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원장님 에지펌은 안 해요?
에지펌? 남자?
아니 아니 에지펌이래. 뭐지 그거? 일반 펌으로.
일반 펌으로? 아, 일반 펌으로는 잘 안 해요. 왜냐면 윤기가 좀 덜 나, 확실히. 이걸로 하면은 윤기가 잘 나고 확실히 딱 걸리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너무 꺾어서 자국 날 수 있고, 자국 나는 것 때문에 싫어하시니까 여기서 이제 매직기 하듯이 이렇게 좀 빼주면 이렇게 자국 안 나면서 잘 되니까. 오늘 오신 분도 자국 안 났더라고. 그리고 되게 만족도가 되게 높았대. 일단 원래 염색방을 또 가신대. 염색방에서 염색을 하는데, 아, 머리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아니, 건들지 마. <laughs> 건들지 말라 그랬대. 이렇게 너무 깊게 돌리면요 자국 나요. 그래서 반만 딱 돌리고, 아이롱 고수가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내가 좀 말하기가 그러네. 제가 여기 켈리 원장님한테 아이롱 배워가지고, 저도 원래 아이롱 아예 안 쓰고 이런 거 왜 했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음.
저는 다 돌렸습니다. 남자 펌은 아이롱으로. 뿌리펌 많이 권하고, 뿌리펌도 잘 안 했는데 이제는 당연히 뿌리펌 하고, 뿌리펌 하면 이제 추가 요금 받고 이런 식으로 전환해서 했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차라리 그 영양 추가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영양 추가라는 것도 뭐 당연히 하기도 하는데 그거보다 더 현실적으로 이제 더 먹힌다는 거지. 주부 손님들, 어머니 손님들은 이, 여기 뿌리 살리는 게 중요하니까. 아, 너무 오래 안 가 이래. 근데 그러면 이제 머리 자라서 그렇다. 삼 개월에 한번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해서 하는 편입니다. 오 분 됐나요?
넘었지.
오 분 넘었구나. 아, 나, 나 혼자만의 시간이 없구나.
십 분 정도. <laughs>
그러네. 알겠어요. 이 뒤에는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은데 얘도 그냥 살짝 잡아서.
그것도 뭐 설명하면서 하니까. 음.
어, 금방 빨리 끝나.
이거 빨리 끝나는 거죠.
연화도 금방 해.
음.
연화도 십 분 정도면 끝나.
음. 연화는 이제 모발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펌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 상태를 만드는 그런.
지금
연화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연화요? 연화 좋죠.
제일 못하는 거.
연화는 이제 연화, 연화 대망이 있어.
연화는
여기, 여기, 나, 나의.
진짜 연화를
연화.
그, 됐어.
잘 못 보는 손님들이 은근 있는데.
그, 벌써 끝났어.
연화하러 가실게요. 네, 벌써 끝났어요.
와.
찍어주세요, 한 번만.
내 머리 색깔 별.
따따따따따따.
됐다, 됐다.
따따따따따.
<laughs> 아베.
흰머리 뽀샵.
이게 제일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나와요.
이거 흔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자, 이렇게 중화하시면 되세요. 오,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 중화 끝. 네. 이거 뭐 과수예요, 뭐예요?
가수요.
과수는 삼 분 뒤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분이요?
과수는 삼 분이지.
네.
좀 더 있을게.
네, 과수 삼 분이야.
이런 아줌마들 때문에 머리가 많이 상하시는 거예요.
끝나야 돼. 네. 그, 아니, 이 미용실 뭐야? <laughs> 저, 저 친구.
이게 중화가 말이 안 돼요. 산화시키고 있는 거죠. 산화시.
과수는 삼 분. 오케이?
육 분 아니에요?
아유,
요즘은 가수 삼 분이에요?
칠 분인가?
삼 분.
삼에서 오 분 그냥 이 정도 하면 돼요.
삼에서 오 분.
음.
오 분 정도는 했는데.
시간부터 해가지고.
교과서에는 칠 분 나오는데,
그러니까 삼 분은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 분에서 칠 분, 오 분에서 십 분인 거지.
아, 그럼 내가 잘못한 건가, 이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조!
셋!
구! 알! 아베! 체! 말리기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앞머리 커트 조금 자라가지고 앞머리 커트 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그냥 말리기만 했어요. 어.
와, 볼륨감이
그죠? 되게 막 불안해하더라고. 아니 벌써 대충 하면 안 되는데. 뭐, 어.
음, 삼 분만
레시피대로 하면은 이렇게. 어?
필요 없습니다.
뒷머리도 여기 보시면, 그죠? 뒤에도, 네, 뒤에도 이렇게 네, 말리기만 했어요.
네. 말리기만 한. 네.
드라이 하지 않았어요. 자, 소감을 한번 말해주세요.
응?
네.
이뻐요.
이뻐요? 아까 불안하셨는데.
좋아요. 아니, 너무 빨리 나오니까요.
아, 뭐, 아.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산 것 같아요.
그치? 자국도 없어요.
네.
자국이 많아서 좀 싫었대.
음.
그, 어, 예.
예전에.
자, 이상으로 뿌리 볼륨 펌 마치겠습니다. 임주였습니다. 아베 책.
짝짝짝. <laughs>